매도 주문입니다. 매도 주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화요일이고요. 아마 업로드는 내일 수요일에 올라갈 것 같습니다. 월요일 전 거래일에 과도한 폭락이 나왔습니다. 코스닥 일봉 차트입니다. 이렇게 장대 음봉에 과도한 음봉이 나왔고, 전에 올려드린 영상과 같이 이 라인 육백구십 포인트가 강력한 지지 저항 라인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지, 그 다음에 여기 지지 저항, 여기 저항, 저항, 이 강력한 라인을 지지 저항하고 있고, 그 다음에 과도한 폭락이 나왔습니다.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기술적 반등이라는 이 단어부터 한번 우리가 이해를 해보자면, 이런 차트를 보고 분석을 하는 것 자체가 기술적 분석이라고 합니다. 기술적. 회사를 보고 회사를 재무제표를 분석하는 것을 기본적 분석이라 그러고, 이 차트를 보고 기술을 분석하는 것을 바로 기술적 분석이라고 합니다. 여러 가지 기술적인 게 포함되어 있는데, 기술적 분석의 기본이 되는 지지와 저항, 이 지지와 저항에 있고 과도한 하락, 이 두 개가 맞물리는 곳에서는 기술적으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이 반등이 나오고 난 다음 계속해서 반등이 나오든지 아니면 반등했다가 다시 하락하든지, 이것은 그 다음 얘기고, 과도한 하락과 지지 저항에서는 한 번에 반등이 일어날 수 있다. 경험 있으신 분들은 몸소 이제 머리가 아마 기억을 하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락 추세에, 이렇게 폭락 추세에서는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되겠고, 처음 발생하거나 위쪽에서 발생을 할 때는 기술적 반등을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자, 과거에도 보시면 과도한 하락 뒤에는 반등이, 과도한 하락 다음에는 반등이, 과도한 하락 다음에는 반등이 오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래도 과도한 하락, 그 다음 반등, 과도한 하락 다음에 반등, 이러한 역사적으로 그럼 경험적으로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 부분이 지지와 저항과 함께 맞물려 있으니 이 반등이 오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몸소 알 수가 있으며, 자, 하지만 단기 매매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어, 이날에 이십일을 이탈하거나 아니면은 전저점을 이탈하거나 할 때 원칙적으로 매도를 대응하는 것이 맞습니다. 원칙적으로 원칙적으로 매도를 하고 난 다음에는 현금이 보유가 되었으니 그 다음 우리가 여기서 공략을 기술적 반등을 노리고 해볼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초보분들은 조금 지양을 하고, 초보분들은 이 다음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오일선이 내려오고 이 주가가 오일선 밑에서 노는지 오일선 위에서 노는지 이 추세를 확인하고 난 다음에 들어가도 늦지가 않습니다. 그때 하셔도 됩니다.
자, 이것은 우리가 초보분들은 꼭 그렇게 안전하게 매매를 하셔서 경험을 쌓으셔야 되고, 오늘은 우리 중수분들 경험 있는 분들은 어, 이렇게 단기간에 짧게 한번 공략을 해볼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될 수 있다라는 것을 알아보기 위함입니다. 오늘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오니 이제 많은 종목들이 덩달아서 지수가 오르니 함께 많이 올랐죠. 우리가 전에 월요일에 폭락장에는 다 같이 내렸는데 월요일에는 이제 지수가 오르니 다 같이 또 오르는 형태를 보고 있습니다. 역시 항상 지수가 참 많은 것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앞선 영상에서 처음 영상에서 봤듯이 대한뉴팜을 왜 매매를 했는지, 종가 매매를 왜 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까지 모습이고, 어제 많은 종목들이 폭락을 했는데 대한뉴팜 같은 경우는 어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대한뉴팜 같은 경우는 갭이 두 번이 나왔습니다. 하락갭, 그 다음에 상승갭, 이렇게 개미의 심리를 상당히 많이 흔든 종목이 전거래일의 폭락장이었는데 불구하고 살아남은 종목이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재료가 있을 거라고 볼 수가 있고, 어제 거래량이 과거에 비해서 아주 많이 터진 하루였습니다. 이렇게 많이 터진 이 장대 거래량과 함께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저렇게 전고점, 전고점 라인을 돌파를 해주고 그 다음에 있는 이 전고점 여기까지도 한번 확인을 했습니다. 여기가 일 층이라면 단숨에 이 층 바닥에서 이 층 천장까지 단숨에 큰 거래량과 함께 들어오고 이 층 천장까지 한번 확인을 했으니 이 강력한 힘을 가지고 단숨에 한번 이 전, 전전 고점까지도 노려볼 수 있을 만한 힘이라고 판단이 되는 이 거래량입니다. 자, 전일의 분봉을 보시면 다른 종목과 다르게 계속해서 상승을 보여준 종목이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다가 오후 들어서 한번 급락이 나왔다가 다시 올렸는데, 자, 이 부분이 오전에 만들었던 매물대를 지지를 해주고 반등을 하고 계속해서 저점을 올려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지와 저항을 받는 모습을 확인을 하고, 우리가 매물대 차트도 배웠죠, 그죠? 매물대 차트를 그리고 삼십 분 봉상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장 큰 이 매물대, 이 가격대를 정확하게 지켜주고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당일 만들어진 지지 저항, 그 다음에 장기간에 만들어진 이 매물대, 그리고 일봉상의 갭, 전고점, 그리고 지지 저항, 강력한 힘, 거래량, 이 모든 것을 종합을 하고 가장 중요한 지수가 기술적 반등을 할 수 있을 거라는 경험과 함께 종가 매매를 해서 오늘 상승이 나오고, 오늘 상승분이 딱 이 전고점까지 나오는 모습입니다. 지금 초보분들이 들으면 조금 오늘은 어려운, 빨리빨리 이해가 안 되는 분들도 계실 거지만 경험이 있는 우리 중수분들 이상은 와닿는 부분이 아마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자, 급락, 폭락도 기회가 될 수가 있고, 차분하게 정확하게 차트를 보면서, 지수 차트를 보면서, 이렇게 다시 지수 차트를 보면은 이때는 공포의 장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공포에 살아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전에 정리를 해줬으면은 현금이 생기는 것이고, 이 공포가 생기면 개미들이 겁을 먹고 이제 팔 준비를 할 거니까 이 공포에 매수를 해서 기술적 반등에 매도를 하는 이 복합적인 판단을 가졌으면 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립니다. 자, 이어서 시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녹화는 수요일에 녹화하는 것이고, 좀 전에 영상에 나왔던 것은 화요일 어제 녹화한 것이고, 이거 두 개 합해가지고 오늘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다우존스 미국 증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증시와 함께 어, 이, 삼 일 정도 하락을 보였다가 다시 밤사이에 살짝 갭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기로에 있는데, 이전에 이제 갭으로 상승을 했었고 이만큼 하락할 때도 여기서 여기까지 갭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렇게 이렇게 지금 갭 구간이 발생을 해 있는데 이 구간이 지금 메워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갭은 항상 메워진다라는 말이 있는데 이 갭을 메우지 못했을 때는 또 그 반대 방향으로 크게 가려는 성질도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자, 여기서 여기까지 갭을 발생을 했는데 평소 같으면 이 갭을 메우고 가야 되는데 이 갭을 메우지 않고 하락했다가 이 갭을 메우지 않고 갈 때는 다시 그 방향으로 크게 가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살짝 올라오면서 약 이만 칠천 포인트까지 앞두고 있는데 여기까지 갭을 메우러 올라갈 것인지 갭을 메우지 않고 내려갈 것인지가 매우 중요한 시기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이 십자가가 나왔기 때문에 이 십자가의 윗부분과 아랫부분을 이 다음 어떤 형태로 종가가 만들어지는지 따라서 단기 방향이 결정될 수 있습니다. 밤사이 그리고 내일 모레 계속해서 미증시 상황도 한번 지켜보시고요. 우리가 다우존스를 월봉으로 한번 보면 지금 박스권이 이렇게 있습니다. 대략적인 박스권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주가가 이 박스권에 들어와 있습니다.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까지는 조금 자유롭게 이동을 상승을 할 수 있었겠죠. 지금 이 박스 상단 쪽에서 꼬리를 만들고 있는데 이 상단 위로 넘어설 것인지 다시 이 상단 아래로 내려올 것인지도 주목해 봐야 될 부분이고, 나스닥을 보면 나스닥은 지금 전고점을 돌파한 상태이고 단기 전고점도 지금 앞두고 있습니다. 이 나스닥이 역사적인 지금 만 포인트를 지금 앞두고 있는데 이 만 포인트를 다시 회복하고 만 팔십육 포인트를 넘어서는지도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위에서 이제 십자가가 나왔기 때문에 이 저점과 고점을 잘 보시고 이 안에 주가가 들어왔을 때 어느 방향으로 방향을 잡는지도 계속해서 주목해 봐야 될 시기입니다.
이 나스닥이 이 전고점을 뚫고 만 포인트를 회복하고 상승을 한다면 코로나에 따른 악재를 넘어서는 그 이후에 경기 반등에 대한 기대감이 선반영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국내 증시로 돌아와서 국내 증시, 국내 증시의 코스닥입니다. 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여기 좌측에 갭이 발생했는데 이 갭 부분을 전일 메어준 모습이고, 메어주고 난 다음 다시 반등이 살짝 나왔습니다. 그 위로 이제 갭이 있는데 여기를 향해서 올라갈 것인지 아니면 밑부분을 이탈할 것인지 미증시와 함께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중요하게 단기적으로 볼 라인은 상단은 칠백사십오 포인트와 하단은 칠백십 포인트 정도를 잘 보고 여기 안에서 어떻게 형태가 만들어지는지 박스권을 만들고 횡보를 하는 모습이 될지, 상단을 돌파하는 모습이 될지, 하락을 이탈하는 모습이 될지 유연하게 한번 대처를 하셔가지고 전략적인 판단으로 승리할 수 있는 매매를 지수와 함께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